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십사 년에 치러진 헌재 구성과 일반심판 절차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재작년 칠 급 두 문제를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일반심판 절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동그라미 일 번을 읽겠습니다. 당사자는 동일한 사건에 대하여 이 명 이상의 재판관을 기피할 수 없다. 맞는 지문입니다. 헌재법 조문 그대로입니다. 동그라미 이 번을 보겠습니다. 위헌법률의 심판과 헌법소원에 관한 심판은 구두변론에 의하고 탄핵의 심판, 정당해산의 심판 및 권한쟁의의 심판은 서면심리에 의한다. 틀린 지문입니다. 구두변론인 헌법재판은 세 가지입니다. 탄핵심판, 정당해산 심판, 권한쟁의 심판, 이렇게 세 개입니다. 서면심리가 원칙인데 필요시 변론을 열 수 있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위헌법률 심판과 헌법소원 심판, 이렇게 두 개입니다. 구두변론 세 개, 아직 암기 안 하신 분은 지금 하시길 바랍니다. 동그라미 삼 번을 보겠습니다. 법률의 위헌 결정, 탄핵의 결정, 정당해산의 결정 또는 헌법소원에 관한 인용결정을 하는 경우에는 재판관 육 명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삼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오답 지문은 저 사이에 몰래 권한쟁의를 끼워 넣습니다. 사 번을 보겠습니다. 맞는 지문입니다. 준용법령도 다 암기하셔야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그 중에서도 잘 나오는 것을 정리해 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아직 암기 안 하신 분은 이 시간에 암기하시길 바랍니다. 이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기관의 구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동그라미 일 번을 읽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은 모두 대통령이 임명하는데 위원 중 삼 인은 국회에서 선출하는 자를, 삼 인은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자를 임명한다. 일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중선위원은 대통령이 세 명만 임명하고 나머지 여섯 명에 대한 형식적인 임명권이 없습니다. 중선위원장도 호선하고 대통령이 임명하지 않습니다. 일 번이 답입니다. 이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 재판관은 모두 대통령이 임명하는데 재판관 중 삼 인은 국회에서 선출하는 자를, 삼 인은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자를 임명한다. 이 번은 헌법 조문 그대로입니다. 맞는 지문입니다. 동그라미 삼 번을 보겠습니다. 대법원장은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하고 대법관은 대법원장의 제청으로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한다. 삼 번도 맞는 지문입니다. 헌법 조문입니다. 사 번을 보겠습니다. 감사원장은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하고 감사위원은 감사원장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한다. 사 번도 맞는 지문입니다. 헌법 조문입니다. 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 결정의 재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에서 판단유탈도 재심사유가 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공권력의 작용에 대한 권리구제형 헌법소원 심판 절차에 있어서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영향을 미칠 중대한 사항에 관하여 판단을 유탈한 때를 재심사유로 허용하는 것이 헌법재판의 성질에 반한다고 볼 수 없으므로 민사소송법 규정을 준용하여 판단유탈도 재심사유로 허용되어야 한다. 일 번은 판례 문장 그대로입니다. 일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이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은 그 심판의 종류에 따라 그 절차의 내용과 결정의 효과가 한결같지 아니하기 때문에 재심의 허용 여부 내지 허용 정도 등은 심판 절차의 종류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판단될 수밖에 없다. 이 번도 판례 문장 그대로입니다. 이 번도 맞는 지문입니다. 삼 번을 보겠습니다. 정당해산 심판 절차에서는 재심을 허용하지 아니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법적 안정성의 이익이 재심을 허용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구체적 타당성의 이익보다 더 크므로 재심을 허용하여서는 아니 된다. 삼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헌재는 정당해산 심판에서 재심을 허용해야 한다고 판시했습니다. 사 번을 보겠습니다. 위헌법률 심판을 구하는 헌법소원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대하여는 재심을 허용하지 아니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법적 안정성의 이익이 재심을 허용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구체적 타당성의 이익보다 훨씬 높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으므로 헌법재판소의 이러한 결정에는 재심에 의한 불복 방법이 그 성질상 허용될 수 없다. 사 번도 자주 나오는 판례 문장으로 맞는 지문입니다. 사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조직 및 심판 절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동그라미 일 번을 읽겠습니다. 헌법재판소 전원재판부는 재판관 칠 명 이상의 출석으로 사건을 심리하며 탄핵의 심판, 정당해산의 심판, 권한쟁의의 심판은 구두변론에 의한다. 일 번은 헌재법 내용입니다. 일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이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 전원재판부는 전국 심리에 관여한 재판관 과반수의 찬성으로 사건에 관한 결정을 한다. 다만 법률의 위헌 결정, 탄핵의 결정, 정당해산의 결정 또는 헌법소원의 인용 결정을 하는 경우와 종전에 헌법재판소가 판시한 헌법 또는 법률의 해석 적용에 관한 의견을 변경하는 경우에는 재판관 육 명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지겹게 보셨을 헌재법 조문 내용입니다. 이 번도 맞는 지문입니다. 동그라미 삼 번을 보겠습니다. 법률의 위헌 결정, 탄핵의 결정, 정당해산의 결정 또는 헌법소원에 관한 인용 결정을 하는 경우에는 재판관 여섯 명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삼 번도 헌재법 내용으로 맞는 지문입니다. 저 사이에 권한쟁의 넣어서 오답지문 만드는 것만 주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소원 심판에서 대리인의 선임 없이 청구된 경우에 지정재판부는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에 의한 결정으로 심판 청구를 각하할 수 있으며 헌법소원 심판의 청구 후 삼십 일이 지날 때까지 각하 결정이 없는 때에는 청구된 헌법소원은 재판부의 심판에 회부되지 않은 것으로 본다. 사 번은 틀린 지문인데요. 헌소 청구 후 삼십 일이 지날 때까지 각하 결정이 없는 때에는 심판 회부 결정을 한 것으로 봅니다.
오 번은 한 지문만 일반 심판 절차인데 그냥 넣었습니다. 기역을 보겠습니다. 갑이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은 당사자가 사인인 경우이므로 변호사 강제주의가 적용된다. 위헌법률 심판 제청은 당사자가 사인이 아니라 제청법원입니다. 그리고 변호사 강제주의가 적용되는 헌법재판은 탄핵심판과 헌법소원입니다. 위헌법률 심판에는 변호사 강제주의가 적용되지도 않고 당사자가 사인인 경우도 아닙니다. 기역은 틀린 지문입니다. 니은을 보겠습니다. 갑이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담당 법관은 국가배상법 조항에 관하여 단순한 위헌의 의심을 갖게 된 경우에도 헌법재판소에 위헌법률 심판을 제청하여야 한다. 니은은 틀린 지문입니다. 헌재는 위헌에 대한 단순한 의심과 독일 연방헌법재판소가 채택하고 있는 위헌에 대한 확신의 중간쯤인 위헌에 대한 합리적 의심이 있으면 담당 법관은 제청 신청해야 한다고 판시했습니다. 디귿을 보겠습니다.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이 기각된 경우 갑은 그 기각 결정에 대하여 민사소송에 의한 항고나 재항고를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특별항고도 할 수 없다. 디귿은 맞는 지문입니다. 제청 신청인은 어떤 항고도 할 수 없고 위헌심사형 헌법소원을 청구해야 합니다. 리을을 보겠습니다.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이 기각되어 갑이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하려고 할 때 변호사를 대리인으로 선임할 자력이 없는 경우 헌법재판소에 국선대리인을 선임하여 줄 것을 신청할 수 있다. 리을은 맞는 지문입니다. 헌재법 내용입니다. 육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조직 및 심판 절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동그라미 일 번을 읽겠습니다. 탄핵의 심판, 정당해산의 심판 및 권한쟁의의 심판은 구두변론에 의한다. 구두변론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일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이제 모두 외우셨을 것으로 믿겠습니다. 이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소원 심판 청구가 부적법하다고 하여 각하된 후 그 결정에서 판시한 요건의 흠결을 보완하지 않고 다시 청구한 것은 일사부재리의 원칙상 허용되지 아니한다. 이 번은 당연히 맞는 문장입니다. 삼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법은 권한쟁의 심판과 헌법소원 심판과는 달리 정당해산 심판에 관하여는 명문으로 가처분을 규정하고 있지 않다. 삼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가처분은 헌재법에서는 정당해산 심판과 권한쟁의 심판만 규정하고 있습니다. 헌재 판례상 헌법소원에도 가처분이 인정됩니다. 아무 말 없이 헌법소원이라고 하면 권리구제형 헌법소원을 말합니다. 사 번을 보겠습니다. 정당해산 심판 절차에서는 재심을 허용하지 아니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법적 안정성의 이익보다 재심을 허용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구체적 타당성의 이익이 더 크므로 재심을 허용하여야 한다. 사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비교 역량, 이익 역량해야 합니다. 칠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의 가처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동그라미 일 번을 보겠습니다. 법령의 위헌 확인을 청구하는 헌법재판소법 제육십팔 조 제일 항에 따른 헌법소원 심판에서의 가처분은 위헌이라고 다투어지는 법령의 효력을 그대로 유지시킬 경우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어 가처분에 의하여 임시로 그 법령의 효력을 정지시키지 아니하면 안 될 필요가 있을 때 허용되고, 다만 일반적인 보전의 필요성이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을 때에는 인용되어서는 안 될 것이다. 일 번은 판례 문장 그대로입니다. 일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이 번을 보겠습니다. 가처분 심판에서 육 명의 재판관이 출석하여 사 명의 재판관이 인용의견을 냈다면 가처분 심판 인용 결정이 내려진다. 틀린 지문입니다. 가처분이 인용되려면 재판관 칠 인 이상이 출석해서 출석 과반수가 찬성해야 합니다. 동그라미 삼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권한쟁의 심판의 청구를 받았을 때에는 직권 또는 청구인의 신청에 의하여 종부결정의 선고 시까지 심판 대상이 된 피청구인의 처분의 효력을 정지하는 결정을 할 수 있다. 삼 번은 헌재법 조문 그대로입니다. 삼 번은 맞는 문장입니다. 가처분은 헌재법에는 정당해산과 권한쟁의가 명문규정이 있고 헌재판례는 헌법소원도 허용한다는 것도 이 시간에 암기하셔야 합니다. 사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법은 정당해산 심판과 권한쟁의 심판에 대해서만 명문으로 가처분 제도를 규정하고 있다. 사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오 번을 보겠습니다. 권리구제형 헌법소원에서 가처분을 인용하려면 비교역량하라는 내용입니다. 맞는 지문인데 읽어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법 제육십팔 조 제일 항에 따른 헌법소원 심판에서 가처분을 인용한 뒤 종국결정에서 청구가 기각되었을 때 발생하게 될 불이익과 가처분을 기각한 뒤 청구가 인용되었을 때 발생하게 될 불이익을 비교역량하여 후자가 전자보다 큰 경우에 가처분을 인용할 수 있다. 팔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그라미 일 번을 읽겠습니다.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모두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쳐 임명되는 것은 아니다. 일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헌재 재판관 아홉 명 모두 인사청문회를 거쳐서 임명됩니다. 국회 동의를 요하는 헌재소장과 국회 선출 삼 인은 인사청문특별위원회에서 청문을 거치고 나머지는 소관 상임위인 법사위에서 청문을 거쳐야 합니다. 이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 재판관은 헌법재판소장의 제청으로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한다. 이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헌재소장의 제청도 필요 없고 헌재소장을 제외한 나머지 재판관은 국회 동의도 필요 없습니다. 국회 동의가 필요한 기관은 다섯입니다. 다 아실 것 같습니다. 행정부에서는 국무총리와 감사원장이, 사법부에서는 대법원장과 대법관 전원이, 헌재에서는 헌재소장이 국회 동의를 필요로 합니다.
동그라미 삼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헌법소원에 관한 인용결정을 할 때에는 재판관 육 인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맞는 지문입니다. 사 번을 보겠습니다. 법률이나 명령이 헌법에 위반되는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된 경우에는 법원은 헌법재판소에 제청하여 그 심판에 의하여 재판한다. 법률이나 명령이 아니라 법률만 헌재가 위헌 심사합니다. 명령과 규칙 심사는 모든 법원이 할 수 있고 최종 심사권은 대법원이 가집니다. 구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의 심판 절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지문에 오타가 나서 복수정답 처리된 문제입니다. 일 번을 보겠습니다. 해당 법률 또는 법률의 조항에 대하여 종전에 합헌으로 결정한 사건이 있는 경우에 위헌으로 결정된 형벌에 관한 법률 또는 법률의 조항은 그 위헌 결정이 있는 날의 다음 날로 소급하여 효력을 상실한다. 일 번은 오타나서 틀린 지문입니다. 그 위헌 결정이 있는 다음 날이 아니라 그 결정이 있는 다음 날이 맞습니다. 이 번은 헌재법 그대로인데 읽어드리겠습니다. 맞는 지문입니다. 헌법재판소법 제육십팔 조 제일 항에 따른 헌법소원의 심판은 그 사유가 있음을 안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 그 사유가 있는 날부터 일 년 이내에 청구하여야 한다. 다만 다른 법률에 따른 구제 절차를 거친 헌법소원의 심판은 그 최종 결정을 통지받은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청구하여야 한다. 삼 번도 헌재법 그대로인데 읽어드리겠습니다. 맞는 지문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심판 청구는 심판 절차별로 정하여진 청구서를 헌법재판소에 제출함으로써 한다. 다만 위헌법률 심판에서는 법원의 제청서, 탄핵심판에서는 국회의 소추의결서의 정본으로 청구서를 갈음한다. 사 번도 헌재법 그대로이고 맞는 지문인데 읽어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위헌법률 심판의 결정일부터 십사 일 이내에 결정서 정본을 제청한 법원에 송달한다. 이 경우에 위헌법률 심판을 제청한 법원이 대법원이 아닌 경우에는 대법원을 거쳐야 한다. 헌재법 아직 안 외우신 분들은 얼른 외우시길 바랍니다. 양도 많지 않습니다. 오 번을 보겠습니다. 재판부는 결정으로 재판, 소추 또는 범죄 수사가 진행 중인 사건의 기록에 대하여 송부를 요구할 수 있다. 요구할 수 있다가 아니라 요구할 수 없다라고 해야 맞는 지문입니다. 오 번도 틀린 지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